우리 차 왔다.
쿠알라룸푸르 한인 피클볼 클럽.
<laughs> 창단하러 지금 가는 중이야? 응, 예전에 많이 왔던 곳이. 응. 저쪽 원몽길 이런 데가 많이 죽었겠다. 여기는 한국 분들이시네. 페낭 요리 맛있어. 야, 이런 데. 그때 아바타 볼 때도 영화, 말레이시아 영화 비쌌었어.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 집. 응? 여기는 과일만 따로 파는 데인가 봐. 아. 저거 하나 먹으면 든든할 것 같은데? 응, 그래서 슈퍼가 크게, 이런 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아, 저기 중정같이 중정을 만들어 놨네.
음, 음.
근데 여기가 꼭 1층 느낌이지 않아? 아, 근데? 와, 새로운 쇼핑몰을 엄청 잘 해놨네. 마담 콴도 있고. 고소한 버터 냄새. 틈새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벤치도 있는 것도 그렇고. 우와. 어? 뭐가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놨, 딘타이펑 같이. 이거, 여기 매장도 참 이쁘네.
그러게.
DHCC도 있고. 파스타집이고. 여기 완전히 발리야. 그지? 어떤 거는데 이렇게 어쨌든 상권이 빨리 활성화됐다. 그지?
그러게.
<laughs> KLGCC 갔을 때도 이런, 요 위에는 극장인 것 같은데? 아이스링크인데? 아우, 시원해.
그리고, 그지? 나우쇼잉 했는데 어디야? 정말 편리하겠네, 여기 살면. 안에 극장이랑. 응? 아, 누룽지탕은 커피랑 뜨는 거랑 다 있으니까 그냥 안 먹고 후식인 거야. 세트 메뉴인데도 양이 엄청 많네.
그랬나?
응. 정말 새로워. 내가 자주 와서 놀던 곳인데. 아, 내가 자주 왔던 곳이야. 우와, 반가워. 여기 속옷 가게도 그대로 있네. 맞아, 맞아. 가게도 그대로 있고. 맞아. 오른쪽에 이런 거 파는 거 그대로 있네. 또 없네, 여기는. 장 보던 곳인데. 영양제 사고 하던 거 그대로 있고. 스시집에서도 먹었지. H&M도 그대로 있고. 한번 찍어주면서 갈게. 생선도 샀었는데, 맨날 장 봤던 데 그대로네. 망고도 많이 사가서 먹었었네. 크리넥스. 우리 먹던 식당 그대로. 명륜 진사갈비가 생겼네. 내가 맨날 오던 곳, 자주 오던 데가 그대로 있는데, 우리 자주 왔던 곳. 에델바이스. 여기가 전에 걸어갔던, 누가 여기 살았었는데, 그때 우리가 떠났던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가 살던 동네에 오니까 마음이 푸근하다. 나무가 우거져서 그늘져서 좋다. 걷기가. 빌라 기억나고. 아, 좋다. 이렇게 좋았었었나? <laughs> 아, 여기 살았었구나. 여기 몽키아라 국제학교. 위에 집에서 보면 이 국제학교가 다 보였었잖아, 그지?
모르시나요?
네. 전체적으로, 그지? 몽키아라 국제학교가. 여기도 나름 가을인가 봐. 낙엽이 막 떨어져. 아, 여기가 테니스 치던 데야, 바유. 이 카페에 이 식당 있었는데 이렇게 해놨네? 원래 있었었나? 28 몽키아라. 여기 살으셨던 거구나. 근데 여기 빵 가게가 있어가지고 사다가 집에 냉동실에 얼렸다가 구워 먹고 그랬는데. 그러면 다 오는 마켓인가 봐. 엄청 크게 바뀌었네? 아, 저거. 좀 낡았었어.
그리고 옆에 그 옆에.
저 옆에. 아랫대 저쪽에 멋있게 두 개 지었고 새로 짓는 거고 그렇다 그랬어. 전에 놀러 왔을 때 묵었던데 웨지우드랑. 아, 우리 살던 키아라빌이네. 쓰고 티파니 키아라듀 기억난다. 많이 걷던 길이네. 여기가 뭐가 아니네 진짜. 다시 올 줄 몰랐네. 새롭다. 와, 새로워. 어디 시장 갈 때 여기서 만나가지고 나 태우고 가 그랬는데 수영장 그 빵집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생겼고 그때 레스토랑 그대로 있는 진짜 이쪽으로 갔어.
나 우리 집 사람이 일로 왔어야 되는 거지, 일로.
여기도 수영장 엄청 잘.
그걸 갖고 다니면서 치는 거야.